안녕하세요, 대인리프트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토비카의 최신 티에스알 시리즈입니다. 티에스알은 일 점 삼 톤부터 일 점 팔 톤까지 있으며 삼 점 삼 미터와 사 점 칠 미터의 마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토비카의 제품답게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라운드진 코너와 토비카의 상징인 묘한 노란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티에스알 리치 지게차는 토비카에서 티더블유에스알로 다년간 축적된 기술을 가지고 만들어진 최신 리치 지게차입니다. 소형 물류 장비를 전문으로 만든 토비카답게 역시 지게차도 컴팩트하면서 날렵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티에스알 시리즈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스티어링 휠의 자동 정렬입니다. 시동 on 시 핸들이 자동으로 일직선상으로 정렬하는 장치입니다. 유럽형 핸들 토크 센서 시스템을 적용함으로써 민첩한 핸들링과 핸들 인디케이터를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숙한 핸들 조작으로 인한 사고 방지와 작업 시 핸들 작동으로 인한 피로도도 역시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커티스사의 컨트롤러를 적용하였습니다. 주행, 유압, 핸들 컨트롤러 모두 우수한 품질과 내구성이 검증된 최신 에이씨 커티스 컨트롤러를 장착하였습니다. 덕분에 주행 및 유압 작업 시 굉장히 부드럽고 즉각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 또한 오랫동안 작업하는 작업자에게 피로도 감소 및 작업 효율 증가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커티스사의 컨트롤러는 미세한 세팅이 가능하여 작업자의 편리에 따라 지게차의 성능과 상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셋째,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입니다. 이 시스템은 약간의 언덕 작업 시 뒤로 밀리는 사고에 대비함은 물론 작업 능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경사로에서 밀림을 경험해 사고 날 뻔한 작업자들이면 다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입승식 지게차의 문제점 중인 하나를 해결한 것 같습니다. 넷째, 메인 전원 분리 없는 충전 방식입니다. 기존 방식은 배터리를 분리 후 충전하는 방식이지만 토비카 리치 지게차는 마치 최신 하이브리드 차량처럼 충전기를 꽂기만 하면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충전 때문에 생기는 많은 고장들의 원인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토비카의 아기자기한 버튼, 상판의 질감, 이질감 없는 레버 조작 느낌 등은 기존의 지게차들을 기계 장비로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산업 현장에 친숙하고 부드러운 파트너 역할을 하는 모습으로 느껴집니다. 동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대인리프트가 되겠습니다.